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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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, 가, 가, 아, 형 텔 씨발 뭐야 형! 스투 형!
오케이, 갑시다. 어, 그 상태 밴할까요?
아, 그 상태는 괜찮지 않아요? 형 그냥 배야죠 형 빡센 거.
나 그 상태 좀 빡센 것 같아.
그 상태 밴 좋다.
오케이. 자, 저 이거 두 개만 밴할게요. 저 이거 두 개만.
형 지금 뭐 할 생각이에요 형?
나, 나 가렌 아니면 모데카이저 이런 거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형 그럼 그냥 밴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야, 그러면 근데 삼 밴 하는 게 맞나, top에서?
아, 형 어차피 형만 메꾸면 돼요. 다른 다른 데는 어차피 비슷하니까.
맞긴 해.
네, 밴했습니다.
였었습니다.
좋아요.
그 스트 형, 형 사, 오에서 밴 당하면 형 할 거 있어요?
어, 그래도 할 거 있어. 나, 나는 쉔도 있고, 나 은근히 많아.
형 여기서 뭐 나갈래요 형? 스트 형 형이 나가면 좋거든요?
나는 근데 가렌이 편하긴 한데.
그럼 형 가렌해요 형. 형 가렌 비에고도 좋아요.
응.
진짜, 아 진지하게 형.
어, 오케이, 오케이. Let's go.
아래.
여차하면 미드 가렌까지 돌릴 수 있으니까.
오케이. 아, 진짜요?
확인 확인.
오, 미드 가렌.
아, 저, 저 미드 가렌 그 많이 했어가지고.
형이 그래도 좀 주도권 있는 거 해야 되긴 해.
탈락.
주도권?
음, 아니면 아리 이런 것도 좋아 보이긴 한데 나는.
음, 아리, 아우솔, 르블랑 셋 중 하나 할까? 아리, 르블랑, 아우솔?
아리로 가자 아리로 가자 아리로 가자.
이렇게 아리로 제끼죠.
아우솔?
잠깐만.
야, 안 보인다잉?
내현이 형 초반에 일 레벨에 칼라브리에 와드 할라 할 거야?
뭐 해줘? 어, 하고 시작한 거 할게.
아, 이 하면 좋은데 노틸러스 무서우면은 그냥 아래다 와드 하나 하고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,
오케이.
초반에 아마 당겨질 거라 그냥 와드 받고 시작할게.
얘 다 왔고.
아, 그냥 와드 박았어요, 이거.
확인 확인.
지금 칼부에 와드 박아줄까?
<clears throat> 어, 그래도 좋아.
대충 박을게.
응.
아니, 잘 박아도 되겠다. 얘 막 푸시하고 있고 아마 푸시하고 우리 칼부에 와드 박을 듯?
확인.
상대 bottom 아직 안 보여요.
여기 와드.
음, 음.
다시 갈게.
여기 있고, 얘 여기 있고.
언니, 언니 살짝 봐주라.
응?
그거 이 없다, 이 없다, 이 없다. 풀 빼서 좋아.
나 전화 붙였어?
어, 싸우자, 싸우자, 좋아.
응?
하자.
지금 나 살짝 가기 불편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여기 있어?
나, 나, 나 라인 푸시할게. 나 라인 푸시할게.
노틸부터, 노틸부터, 노틸부터.
길게 하지 마. 길게 하지 마.
잭스 내려간다.
나이스, 나이스.
잭스 내려간다. 잭스 내려가. 잭스 내려간다.
응, 길게 하지 마.
아니, 있었지.
나 라인 미는 중.
와, 스트 형 들켜봐라, 들켜봐라.
어, 스토리 아무지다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, 씨에스 하나밖에 차이 안 나는데?
아, 진짜요?
그러니까, 예.
네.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생각보다 쉬운데?
여기 방금 누구 보였어요, 미드?
그래요.
확인.
나 미드 들교 살짝 봐볼게.
아, 이거.
어. 나 가다가 미드 갱강 나오면 미드 갈 거야.
어.
그 bottom. mid 탈리아 노플이야, 탈리아 노플.
그냥 집 한번 찍을까?
응,
미드 땄어?
어, nice.
나 돈 많아.
미아예요.
Nice, nice. 아, 근데 스트 형, 형, 근데 진짜 이거 그냥 그 뭐냐, 억바가 아니라 형 근데 진짜 잘하고 있음.
아, 나쁘지 않다니까.
진짜.
음. 그분 윗정글이야. 그분 이십오 여기 거 형 여기 쌈 봐도 된다.
나 궁 십 초야, 궁 십 초. 얘 살짝 볼게.
어.
매혹 맞았고.
기다려, 때리는 얘.
응?
나 궁 아직 없어.
언니가 안 쫄아도 되거든?
응?
그분 노플, 그분 노플.
어, 나 얘까지 잡을, 잡은 듯?
나이스!
어.
우리가 쫄지 마.
나이스.
노틸 오렙이란 말이야.
아?
아, 또 이 대일 하고 싶은데 해볼까?
형, 나 그냥 안 간다? 알아서 해.
하자. 한다?
땄어?
응?
되나? 궁 되나? 아무거나? 아무거나? 아무, 노틸도 되고.
좋은데?
노텔 풀 있나?
노플 노플일 거야.
어, 레원님 살짝 빼면서.
난 죽어.
아, 나이스. 살았다.
나 탈리아 그랩 되고.
와, 살았다.
얘 노플.
나 뺄게. 나 피 없어.
나 뺄.
바루스 왔어.
나 거의 다 왔어.
바루스 왔어.
오케이.
바루스 궁원?
얘네 그냥 bottom 파워하겠다.
나 그냥 미드 라인 갈게. 미드 내가 계속 게임 끝날 때까지 주도권 있다잉.
어, 이거 탈리아 노플 아닌가?
어, 노플이야.
아, 죽었다.
형 괜찮아요, 형 괜찮아요. 근데 형이 죽어줘가지고 이거에서 이거 봤어요.
형 미드 밀자 이거.
응. 나 집겠다는 텔 찍어서 밀게.
아, 근데 저 이 핑으로 할만해요 형.
익숙하잖아.
응, 익숙해요. 이거 이 라인에 나, 나랑 아리 가거든. 형 일로 같이 겹치자.
응.
bottom 쌈 되면 좋아. 안 죽는 선에서 탈리아 노플이라서.
탈, 아, 탈리아 텔도 빠졌다, 이거.
나 되면 그래.
나 궁 썼어.
응.
나 궁 있어. 나 그냥 들어갈게.
레원님이 탱 해주실?
확인 확인.
이거 우리
나이스! 아,
나이스.
나 죽어도 돼.
라인 들어가 천천히 해야 돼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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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탈리아 아래 무빙 할 거야, 이제.
좋아요.
그, 스트 형 지금
좀 쉴게.
음.
탈리아 top 쪽 무빙이에요.
부셔.
오케이.
탈리아 어차피 근데 노텔이라.
응.
아, 탈출 무비 알려줬는데, 씨.
형 괜찮아요 형.
괜찮아, 괜찮아.
그런 거 죽어도 돼요.
괜찮아.
응. 그, 괜찮아,
아.
top 세 명, top 세 명.
괜찮아.
저기 라인 이제 보는 중.
형 근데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형 일 대일 못 이기니까 자꾸 해기님이 누구 부르는 거잖아요.
인당.
아, 방금 바로 살렸어야 되는데 미안합니다.
아 괜찮아요 형. 뭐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요.
미안할 게 뭐가 있어요.
얘 전령 풀었다.
얘부터 얘부터.
미드 타워는 지키기 힘들 듯.
나 top 한번 뺄게. 레원님이 탱 해줘야 돼 계속. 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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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나이스.
나이스, 좋아요. 저 집 찍을게요.
아 네 레원님 mid mid.
확인, 확인. 저 집 갔다가 와드 채울게요.
네. 형 이거 나랑 쭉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top 아무도 안 막으면?
아, 오케이.
미드 막을만 하지 형.
아, 미드 막았어.
오케이 오케이.
확인.
형 bottom 한번 놀리려 한다.
Bottom. 탈리아 궁.
살짝 아래 무빙 쳐주자.
제리.
나 죽은 듯?
아, 아 살만한데? 나 가고 있어.
그니까.
오케이. 괜찮은데, 이러면?
아 그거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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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, 가, 가, 아, 형 텔 씨발 뭐야 형! 진짜 형!
탈리야, 탈리야.
다 천천히 해볼게.
아 이거 자가 판단 지리네 그냥. 아 제리 이 없어 제리 이 없어 제리 이 없어 제리 이 없어.
오케이.
나 가볼게. 더 갈게, 더 갈게.
나 궁 되거든, 이제? 여, 어.
빠질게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
미안해.
아니, 자가판다 텔 뭔데?
아씨.
실수했어. 미안해.
이러니 뻑이 가지.
형 인지형 형, 형 일로 와볼래? 얘네 미드 이 차 협박하면 이거 싸움 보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아, 나 텔도 있어.
애들 다 위쪽으로 갔어.
레원님 거기 물면 싸움 봐도 돼.
위쪽으로 갔어.
여기 싸움 봐도 돼요. 레원님 싸움 봐도 돼요. 싸움 봐도 돼요.
좋은데? 나 텔 찍을게, 일단.
나이스 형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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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어.
아, 좋거든?
그분부터 그분부터. 어, nice nice nice. 노틸도 노플 노틸도 노플.
나 노틸 뽑게, 일단.
어. 아.
밑에 잭스, 밑에 잭스, 밑에 잭스.
아 봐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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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
확인. 나 복은 있어?
나이스!
나이스!
바로.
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아, 이니시 어떤데?
나, 나는 미드 밀게. 난 미드 밀게.
어, 믿어드려.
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어떤데?
딜 충분하지?
아, 딜 충분해, 충분해. 나 크라켄이라.
오케이.
스트형 top 가도 되겠다.
뭐라고?
형 이쁘다고.
어.
팝, 팝 가달래요?
이, 이쁘긴 해.
<laughs> 용 이 분.
와, 씨에스 내 이기고 있다. 이게 실화냐 이게.
아니, 스투 형 잘하는데, 진짜?
아, 그거, 아, 진지하게 잘해.
아, 진짜로.
아, 나쁘지 않다니까. 나쁘지 않아. 생각보다.
어, 가렌을
네,
아니,
아니, 텔 판단도 훨씬 좋음.
중.
어, 나쁘지 않은 게 좋아.
응.
아니, 좋아.
말이 안 돼.
나 공 가능해.
아니, bottom 쭉 가자, bottom 쭉 가자, bottom
죽었다, 죽었다, 씨.
오케이.
쭉 가자.
음.
괜찮아. bottom에서 우리 힘쓰는 중.
이거 레오나 궁만 던져봐. 이거 그분 우리 작골 먹고 있거든. 어차피 사 대 사야. 그냥 레오나 궁만 던져도 돼.
음.
몸 안 들어가도 돼요.
확인.
몸, 몸 들어가지 마.
확인, 확인.
레오나 좀만 안 무빙 해줘. 레오나 좀만 안 무빙. 그냥 탈리아 같은 거에 궁 써도 돼요.
어, 봐도 돼요.
오케이, 까비? 그냥 이거 억제기 밀고 빼만 하자.
오케이, 거기까지.
아, 여기서 빼자, 여기서 빼자, 여기서 빼자, 여기서 빼자.
아, 오케이.
빼자, 빼자.
나오면 더 걸어도 돼요. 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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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
얘네, 오케이.
다 걸었어?
잭스부터, 잭스부터, 잭스부터.
잭스부터.
나 뺄게.
나이스!
그렇죠.
매혹 맞췄어.
제리 이었고, 제리 이었고. 끝내면
어.
음. 그 미드에서 중.
될만한데, 이거? 스트형, 스트형, 그냥 이거 텔 찍어줄래, 여기다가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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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이거.
나 볼게, 이거.
어, 나이스 텔.
나이스!
와, 뭔데?
형.
그뜬데.
나이스!
나이스.
나이스!
형 이거예요?
어, 스투 형 너무 좋은데?
일 인분 했다, 그래도.
형, 형, 형이, 형이 캐리했어 이 판.
잘하는데?
솔직히 형이. 형이 고tier 상대로 한 건데 형이 캐리한 거죠 이 판.
와. 와.
맞긴 해.
나쁘지 않았죠, 여러분들?
아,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가렌 밴당한다.
실수하면 한 번에 실수하면 잡아먹힐 수 있는 그런 챔프라 가렌만 밴해주시면 일 인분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밴해달라 했어? <laughs>
깜치면 안 되는데. 네, 에메랄드는 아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
뭔가 되게 지금 상기되어 보인다.
높은 골드?
그러니까.
예. 네, 저도 많은 사람들하고 또 쉽게, 쉽게 해봤기 약간 그런 느낌이야.